안녕하세요. 태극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안산 부곡동에 위치한 시세 대비 저렴한 포룸 신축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곳 학군으로는 실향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부곡고등학교는 도보 육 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위치 주변에는 신안공원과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넓은 현관과 일괄소 등 장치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에 앉을 수 있는 체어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해 보입니다. 현관을 지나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거실입니다. 넓은 소파를 배치해도 충분한 크기네요. 추가로 순환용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면이 숲조망이라 경치가 좋네요. 문의 전화 시 좌측 상단의 매물 번호를 함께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 좋네요. 안방은 넓은 크기로 나와 가구들을 배치하기 적당하고요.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수납력 또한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고 넉넉한 크기로 나왔네요. 저희 태극부동산은 항상 좋은 매물과 친절한 상담으로 고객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설치되어 있으며 테이블을 배치하기 충분한 크기입니다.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넉넉한 크기로 가구들을 놓기에 적당한 크기 같네요. 보일러실입니다. 일 등급 친환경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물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다용도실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파티션 설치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선반이 있어 수납력이 좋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 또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크기입니다. 방 옆 베란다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활용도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매물번호 일 육 이 사 삼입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태극부동산티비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